우리의 등장은 쉽게 뜨거워지는 심장을 식히고 길 잃은 머릿속을 냉철하게 만들 것이다. 투자는 그렇게 차가워야 하니까. 성공 투자를 위한 리딩 솔루션 LS증권. 이곳의 사람들은 말한다.
야, 봤냐, 봤어?
쉽게 뜨거워지지 말라고.
더 간다고 했지?
빨간불일수록 더 차가워지라고. 차가운 고수들의 투자 플랫폼 투혼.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최근 대선 상황 반영되면서 높은 국채금리 수준 유지한 상황에서 다가오는 테슬라 및 빅테크 실적 발표에 따른 우려감에 상방이 제한된 모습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산업재, 소비재 등의 대형주들이 대거 실적을 발표함에 따른 종목 장세가 출현하는 모습 보였고, 이제 애플과 엔비디아처럼 이제 최근 강세를 보인 종목과 달리 이제 횡보세 보이던 AI 빅테크인 마소와 메타, 알파벳 등의 종목들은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간만에 강세를 기록하는 모습 보이면서 나스닥 강세를 주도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금일 실적 발표한 대형주 중에서 필립 모리스와 GM을 제외하면은 전반적으로 주가 반응은 부정적이었던 모습 보였는데, 버라이즌과 킴벌리 클라크는 이제 컨센을 하회하면서 부진한 모습 보였으나 이제 3M과 다나와 등 복합 기업들은 호실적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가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GE나 록히드 마틴, RTX 등의 우주 방산 기업들은 이제 부정적 실적 발표하면서 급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이러한 기업들은 이제 24년 지속됐던 지역적인 텐션 고조와 미 대선 관련 트레이딩으로 이제 수요가 집중되면서 연중 강한 상승세를 보임에 따라서 이제 근본적인 사업성 우려가 아닌 주문량 폭증에 따른 생산 부품 capa 부족과 이에 따른 출고 지연 등의 소식에도 이런 급락이 출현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종목 자세히 보시면 제너럴 모터스가 이제 재고관리 개선과 판매 단가 상승 등의 소식과 그리고 트럭과 SUV 판매 호조, 전기차 수익 개선 등에 기인한 좋은 실적 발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제너럴 일렉트릭은 이제 상업용 엔진 매출이 컨센을 하회한 점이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전체 수준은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이러한 주가가 이제 너무 높았던 기대치에 따른 것이다라는 평가가 이제 있었고, 버라이즌은 이제 컨센을 하회한 실적 발표에 따라서 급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이제 F-35 전투기 계약 이슈가 부각되면서 이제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ETF,
네, 전일 센터장님께서 이제 중국 증시의 추세적 상승은 어렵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단기적으로 중국 증시가 올라간다면 홍콩 증시가 조금 더 상승 룸이 더 크다라는 자료를 작성을 했습니다. 일단 말씀드리기 앞서서 시장 효율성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효율적인 시장이란 미래 가치를 빠르고 빈틈없이 반영하는 증시를 의미하는데, 통상 S&P 500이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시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MSCI DM과 EM 지수를 보더라도 이제 DM 지수 같은 경우는 이익 증가율을 40주 선행해서 지금 multiple로 반영을 하고 있고, EM 같은 경우는 30주 가량 선행을 해서 이제 multiple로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본토 증시, 그러니까 상하이 종합지수랑 이제 항생지수를 비교를 해봤을 때 상하이 종합지수 같은 경우는 이익 증가율이 지금 마이너스임에도 불구하고 multiple이 이익 개선을 먼저 반영을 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반면 항생지수 같은 경우는 그러한 모습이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예, 선행성을 제외하고 동행으로 놨을 때 지금 동행지수에 거의 가까운데, 실제로 시장을 선행하는 정도의 추이를 지금 연한색, 파란색 선으로 나타냈을 때 통상 EM 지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0주가량 선행을 하는데, 현재 항생지수 같은 경우는 이익 증가율을 고작 2주 정도 선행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증시 같은 경우는 향후 이익의 개선을 먼저 반영하는 선행자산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동행자산에 가깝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리고 과거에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랠리라든지 아니면 2015년에 중국 버블 장세 이후에 버블이 꺼지고 나서 이후에 랠리를 살펴봐도 이익 증가율이랑 multiple 산포도 위에 지수의 경로를 봤을 때 그때 개선됐을 때 항상 이 추세선 위로 multiple이 overshooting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경로 같은 경우 현저히 그 추세선 대비해서도 낮은 레벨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홍콩 같은 경우는 이익을 기반으로 더 올라갈 룸이 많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중국, 중국 위클리 발표드리겠습니다. 3분기 GDP 성장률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저조하게 집계가 되었는데요. 1분기엔 5.3을 기록했고 2분기에는 4.7을 기록했고 4분기에는 4.6을 기록하면서 중국 정부의 연간 5% 성장 목표치에 대해서 좀 가능성이 좀 낮아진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실망감보다는 여전히 좀 기대감을 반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인은 좀 크게 세 가지로 파악을 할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9월 지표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예상보다 양호하게 집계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 재화 소비가 반등을 하면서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나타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가전제품이라든지 뭐 자동차, 가구 같은 이러한 주택 관련 소비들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면서 중국 정부의 이구환신 같은 이러한 부양책 효과가 좀 서서히 반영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됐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부동산 경기가 어쨌든 저점을 통과했다라는 기대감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가 10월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경기가 긍정적일 것이다라고 직접 언급을 했고, 실제로 일선 도시의 주택 거래 면적 같은 경우에도 과거 5년 평균에 좀 유사 근접한 수준으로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중국 정부의 좀 대응이 좀 보다 적극적이고 신속해졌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분기 GDP 성장률이 좀 저조하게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증시는 정부가 신속하게 추가적인 대책을 예고하니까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이 반영이 된 부분을 볼 수 있겠고, 작년처럼 올해도 10월 말에 이제 개최 예정인 상무위원회에서도 추가적인 부양책인 기대감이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현대건설,
현대건설 3분기 실적 리뷰입니다. 일단 제가 프리뷰 때도 3분기가 전체적으로 이제 건설사들이 다운 사이클 관련된 제반 비용 반영을 하면서 실적이 좀 부진하지 않을까 말씀드렸고, 프리뷰 때 이미 이제 한번 목표 주가를 한번 내린 종목인데, 이익이 이제 컨센서스 하회하는 실적을 기록을 했다. 컨센서스가 영업이익이 1,400억 정도였는데 1,100억 기록을 했고요. 사실 내용이 저희가 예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데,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주택 관련해서 좀 비용 반영을 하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했었는데, 주택은 사실 그냥 무난한 마진이 나왔고, 주택이 문제가 아니라 사우디 현장에서 일회성 비용이 좀 반영이 되면서 지금 실적이 깨졌는데, 문제는 이게 일회성 비용을 빼고 보더라도 지금 해외 부분에서 원가율이 별도 기준으로 거의 100%, 연결도 100% 이렇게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대건설은 사실은 퓨어 주택주라고 하기에는 주택도 많이 하지만 해외 플랜트도 되게 많이 하는 회사인데, 삼성 E&A랑 비슷하게 근데 이렇게 이제 마진이 거의 BEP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 돼버리면은 앞으로 수주를 하더라도 이게 주가를 견인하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익 체력이 조금 떨어져 있는 회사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목표 주가는 그 이익 추정치 조금 내린 거에 그대로 이제 반영을 해서 기존의 43,000원에서 4만 원으로 조금 하향 조정을 했고요. 지금 여기 적은 것처럼 일단 펀더멘탈이 좀 가장 나빠진 게 지금 풀어야 될 숙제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일단 valuation은 지금 딱 저희 업종 그 주택주 평균이 0.4배 되는데 이제 이 회사가 딱 0.4배라서 해외 플랜트 원래 하는 회사가 valuation 프리미엄을 받아야 되긴 하거든요. 피어로 보면은 삼성 E&A가 이제 0.9배 받으니까 비교해 보면 되게 눌려 있는 거긴 한데 마진 좋아지기 전까지는 주가가 좀 살아날 모멘텀이 좀 부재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팬오션.
네, 팬오션 3분기 프리뷰 자료입니다. 사실 실적보다는 신뢰가 좀 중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고요. 3분기 실적은 영업이익 기준으로 1280억 원, 이제는 이 회사가 연간으로 영업이익 합산 4천억 원 이상은 무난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만큼 체력이 좀 올라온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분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저품위 철광석 쪽으로 좀 수입 수요가 좋았다 보니까 Capesize 선형 중심으로 운임이나 물동량 모두에서 굉장히 좀 개선이 많이 된 상황입니다. 다만 최근에 BDI가 1900대에서 좀 1500대까지 강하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일단 조강업체들이 좀 감산기 들어왔고, 그리고 결국 실수요단에서 여전히 올라오려면 건설 경기가 좀 올라와야 되지 않나라고 저는 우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비친환경성 선박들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IMO나 글로벌 선사들 간의 퇴출에 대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내용들이 공급 압박으로 좀 이어지는 부분이 향후 벌크선 시황의 어떤 호조를 좀 이끌 수 있는 배경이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은 좀 20% 정도 하향을 목표 주가는 한 20% 정도 하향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 주주 환원율이 굉장히 좀 아쉬워요. 이번에 value up 지수 편입이 됐으니까 value up 지수 편입된 만큼 조금 더 공격적인 주주 환원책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좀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언론 보도에 따르면 HMM 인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의지를 좀 드러내시는 바람에 아무래도 재무적인 불확실성이 굉장히 좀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으로 좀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장 투자자들에게 계속해서 조금 어떤 앞으로 벌크선 쪽으로 어떻게 우리가 사업을 전개하겠다 보다는 자꾸 투자 쪽으로 조금 힘이 실리다 보니까 기관 쪽 중심으로 수급이 좀 많이 빠져나간 상태여서 해당 부분에서 조금 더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 있을까요?
우리의 등장은 쉽게 뜨거워지는 심장을 식히고 길 잃은 머릿속을 냉철하게 만들 것이다. 투자는 그렇게 차가워야 하니까. 성공 투자를 위한 리딩 솔루션 LS증권. 이곳에서 배웠다. 믿음은 상처만 남긴다는 것을. 끝내야 할 때는 차갑게. 차가운 고수들의 투자 플랫폼 투혼.